안녕하세요. 안심하고 동행할 수 있는 부평점집 안신미만신 인사 올립니다. 시청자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댓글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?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한복이 좀 조선시대 한복이 아니라 다른 시대 한복인 것 같아요.
아, 혹시 미실 아세요?
네, 알죠.
고현정님. 그 분을 따서 제가 제 친구가 한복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특별히 맞춰 입은 겁니다. 돈 좀 썼어요. <laughs> 어때, 괜찮으세요?
네. 네, 선생님 귀걸이까지 딱 찰떡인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아마 보시는 시청자분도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건데요.
네.
네, 밝은 얘기로 시작을 했지만은 최근에 연예계에 좀 큰일이 하나 있었어요.
네.
선생님 아시잖아요?
어떤 연예계 큰 일이다. 아, 혹시 박나래?
네, 맞습니다. 네, 박나래 씨가 안 좋은 일로 폭로가 됐잖아요, 사실.
아, 네, 맞아요.
네. 지금은 또 최근에 또 나온 바로는 인정할 부분 인정하지만은 과장된 부분이 많다라고 또 성명까지 내셨어요. 그런 상황 속에서 선생님 제가 아까 박나래 씨 사주를 알려드렸잖아요. 사주 속에 있는 그 좀 기운은 다를 수 있잖아요. 어떻게 보시는지, 그리고 선생님이 신령님한테 물어보셔서 어떻게 받았는지 그런 부분을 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좀 뒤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잠시만요. 아이고, 안타깝다. 진짜, 에휴, 이를 어쩌나, 어쩌나. 음력으로 25년도 올해 25년도 을사년 음력으로 12월 달에는 또 뭔가가 터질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그 사건이 전말을 보면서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게 이렇게 말이 안 나올 정도예요. 지금 이분이 사건을 이렇게 전말을 봤을 때 지금 하나 터지고 또 하나 터지고 또 하나 터지는데, 지금 제가 신령님 전에 여쭤본 바로 의하면은요, 모르겠어요. 저는 신령님 전에서는 하시는 말씀이 지금 뭐라고 하시냐, 지금까지 터진 것은 세 발이 피다, 조족지혈이다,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. 자, 그러면 지금 사건들이 이렇게 하나 둘 또 터지고 또 터졌는데, 이제 음력 12월이면 양력으로 1월달 2월달쯤 되나? 그때쯤 되면 또 다른 이제 사건이 터진다 이러거든요. 이번에 터지는 거는요, 법적인 문제와 도덕적인 문제가 터졌을 경우에는 박나래 씨는 정말 지금 제가 아까 막 구역질이 나고 막 이러고 하는데 정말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, 아, 이거 역시 제가 하는 얘기가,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. 제 점사가 안 맞았으면 하는 바람일 뿐인데 과연 이런 문제가 터진다면 이분은 목숨도 위태로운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
사실 터진 것만 봐도 엄청나잖아요. 사실 의료법까지도 지금 문제가 있는 그런 사건이 터졌는데, 그럼 앞으로 터질 게 남았다고 하시면 어떤 것들이 있으실까요, 혹시?
<clears throat> 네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법적인 것이 터질 걸로 보였는데 정말 이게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먹은 것 같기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한 걸로 보여지는데 딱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나오는 대로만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것이 터진다라고 한다면 이분은 3월달 고비를 잘 넘기셔야 되고요. 어떻게 3월달 4월달인데 3월달 4월달에 고비를 잘 넘긴다고 해도 5월 6월 달에 가서는 정말 못 먹을 걸 먹어서 술로 인해서, 정말 술로 인해서 이게 이를 어쩌나 진짜 이승과 저승을 달려할 수도 있다, 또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. 그렇다면 이게 제가 보건대는 모르겠어. 왜 못 먹을 거 먹고 술 마시고 이러다 보면 심장이 멈춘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 좀 이런 거 안 갖고 오면 안 돼요. 4월 달에 가면은 분명히 이분이 심경과 모든 문서에 금전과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라는 말이 나와요. 아, 그것보다는요, 저는 지금 박나래 씨한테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자기가 이미 저질렀던 일이나 저질렀던 일이 잘못된 거는 자기 스스로 반성을 많이 하고 국민들에게 정말 진정으로 된 사과를 하고 그러신다고 하면 정말 사람이란 게 실수라는 거는 누구한테나 다 있을 수 있는 법입니다만, 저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이게 뭐 정말 안 맞았으면 하는 바람이 또 있겠지만, 예를 들어 어떤 문제가 터진다고 해도 자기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제대로 된 반성을 하고 사과를 하신다면 또다시 우리 정말 박나래 씨 정말 활동성이 많잖아요. 그런 모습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.
나쁜 일을 저질렀다면은 달게 받고 사과하는 모습으로 나오면은 용서를 하긴 힘들어도 나쁘진 않잖아요, 그게.
그렇죠.
네.
사람마다 누구나 다 실수라는 건 할 수 있지만 고의적이 아니고 의도적이 아니라면 누구나 다 봐줄 수 있거든요. 내가 의도적인 게 아니었으면 좋겠고 고의적이 아니었으면 좋겠고 자기 반성을 제대로 하시고 사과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